할렐루야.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예루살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맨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사랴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비가 그냥 장마가 주룩주룩 어, 뭐 예전 장마처럼 이제 좀 꽤 오는데 어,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이 유다의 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이 웃시야가 이제 다른 이름이 아사랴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유다 왕 아사랴 삼십구 년에 어, 그러니까 웃시야 왕, 아사랴 왕, 어, 이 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은 사람인데 조금 다른 이름을 쓰는 거고요. 북이스라엘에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왕이 되냐면, 어, 살룸이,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예후의 그 왕관을 끊어냈죠, 반역으로. 그래서 왕이 돼서 한 달 만에 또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번에는 므나헴이, 어, 이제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어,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어, 어떤 왕권의 정통성이 없다 보니까 어, 그 왕을 죽이는 사람이 자기가 왕이 되는 거죠. 이제 남유다는 어, 다윗 언약에 따라서 어, 왕이 혹시나 반역으로 죽어도 어, 다윗 왕가가 계속 그 왕위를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신실한 언약 때문에. 근데 북이스라엘은 어, 그 언약이 아니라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어, 힘으로 어, 칼로서 왕권을 유지하기 때문에 앞서 왕을 죽이면 자기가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후 왕조가 사 대간 이어지고 살룸이 이제 왕이 됐는데 한 달 만에 이번에는 어, 므나헴이 살룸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어, 십육 절에 보면 이 므나헴은 굉장히 잔인한 사람입니다. 어, 사마리아로 이제 진격해서 어, 이제 그 반역을 하는데 십육 절에 보면 딥사와 있는 성읍들을 쳤고 그 성읍들 가운데 자기를 환영하고 문을 열지 않고 맞섰다는 이유로 그 성읍을 치면서 아이벤 부녀의 배를 갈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어, 잔인한 거죠. 자기 백성의 그 이제 반역일을 자기도 반역자인데 자기를 환영하지 않는다고, 어, 그 사, 그 사방의 성읍들을 치고, 어, 남자들만이 아니라 아이벤 부녀의 배를 갈랐더라. 어, 이게 뭐 어마어마한 뭐, 어, 그런 악행을 저지른 거죠. 어, 결국 이제 십칠 절에 보면 그 므나헴도 십 년간 다스렸고요. 그리고, 어, 이제 그가, 아, 이제, 이제 그 또 나라를 다스리면서 왕권을 강화하는데 이제 슬슬 아시리아가 그 이제 지금 이제 이라크 쪽, 이란 이라크 쪽인데, 어, 이제 구바벨론이라고 하는 아시리아가 일어나서 점점 진격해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아시리아가, 어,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어, 아시리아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침공에 오니까, 어, 이제 그것을 무마하느라고 자기 백성들에게서 또 이십 절에 보면 부자들에게서 은을 강탈합니다. 오십 세겔씩 네 개에서 앗수르 왕에게 주고 이제 물러가게 하고 자기 왕권을 지키죠. 어, 결국 이제 그는, 어, 평가가 악한 왕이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이제 우상숭배로 가면 어, 이제 인간에 대해서도 어, 사랑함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 다른 사람에게 못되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한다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어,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찾는 의인에게 상 주시고 그리고 악인에게 벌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인데 어찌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겠습니까? 이 므나헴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이제 반역도 그 자체도 악이지만, 왜냐하면 그 반역을 일으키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잖아요. 왕을 지키는 사람, 왕의 곁에 있던 사람들은 다 죽는다고 봐야 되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성읍들의 문을 열지 않았다고 부녀들까지 죽이고 심지어 아이벤 부녀까지 어 이제 뭐 배를 갈랐다는 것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필연코 악인이 될 수밖에 없다. 그 얘기는 반대말로 어떤 의미냐면 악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성도이기 때문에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마땅히 그렇게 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피해 복수와 또 반복된 악행들, 그리고 어, 백성들을 어, 괴롭히고 어, 살인과 또 뭐 어떤 그들의 재산을 강탈하고 이런 것들을 왕이 서슴지 않게 벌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결국 이제 어, 이십삼 절에 보면 이제 므나헴도 십 년 만에 죽고요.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는데 그도 이 년간밖에 왕이 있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또 어, 쿠데타가 또 일어나는 것이죠. 이 년간 다스렸다. 어, 왜냐하면 이십오 절에 그 장관 르말리아, 르말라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에서 왕과 왕의 호위 무사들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어, 그러니까 이 왕조도 이 대에 걸쳐서 끝나는 겁니다. 그 아버지가 반역으로 왕권을 잡고 그리고 십 년 통치하고 그 아들이 이 년 하다가 또 반역으로 어, 그 아들이 죽고, 그래서 죽고 죽이는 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보면 이제 그 북이스라엘은 그 악의 그 악순환이 계속 일어납니다. 어, 죽이고 죽고 또 우상 숭배하고 어, 또 백성들은 고통당하고 하나님은 또 그들 가운데 징계하고, 그래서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어, 남유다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이렇게 지켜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남유다의 왕은 악한데 하나님께서 왕만 꺾으시고 그 왕권을 바꿔주시는데, 북이스라엘은 왕도 그렇고 백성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나라가 불안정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한번 이걸 보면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심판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악을 행하는가, 하나님이 다 판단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심판이 있을 수도 있지만 혹시 이 땅에서 심판이 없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신학적으로 이제 이 땅을 은폐된 세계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드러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드러나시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은폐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세상을 통치하시고 마지막 때는 은폐된 세계가 아니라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법정을 여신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 지금 뭐 이렇게 보면 뭐 국회에서 청문회도 하고 뭐 어떤 해병대 채상병 사건으로 인해서 뭐 계속 군사법정이 열리고 뭐 장관도 불려나가고 사령관도 불려나가고 뭐 대대장도 불려나가고 뭐 막 이러는데 사람들이 다 막 뭔가를 감추고 있어요. 누구랑 통화했는지 누가 지시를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고. 근데 지금은 우리가 다 모를 수 있어요. 지금은. 왜냐하면 지금은 뭐 말 안 하면 모르고, 근데 언제 밝혀지냐? 정권이 바뀌면 또 다 밝혀집니다. 정권이 바뀌고 그러면 이제 또 또 밝혀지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자기를 자기를 보호하려고 어 제가 이제 공무원한테 들은 건데 공무원들이 다 기록에 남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자기가 물을, 무, 자기에게 책임을 물으면 어, 자기가 그 쉽게 얘기하면 뭐 직장을 잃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그 책임 때문에 나중에 형사처벌도 감당해야 되고 뭐 감옥도 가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공무원들은 어, 정부의 지시나 어떤 누구의 기록 이런 것을 기록을 다 남긴대요. 어, 제 이제 그 이제 군대 동기들 중이나 이런 친구들 중에 고위 공무원들이 있는데, 어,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기록을 다 남겨서 언젠가는 다 드러나게 돼 있다. 왜냐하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록을 다 남긴다. 녹취를 남기거나 메모를 한다거나 지시사항을 날짜별로라든가 누구 이런 걸 다 남긴대. 그래서 정권이 바뀌거나 뭐 이러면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도 그런데 세상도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했던 것들을 어찌 감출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진실되게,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살면 되는 것이지, 뭐 이걸 감추기 위해서 또 이걸 덮기 위해서 더 악행을 행하고 더 우리가 불신앙으로 나간다는 것은 우리는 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피와 피의 보복의 역사이고, 뭐 이 년, 뭐 한 달, 십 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피해 보복이 일어나면서 이제 점점 아시리아가 이제 북이스라엘 쪽으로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죠. 나라의 멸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 뭐 오늘이, 오늘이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는 겁니다. 어, 이 땅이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는 거예요. 어, 오늘이, 현재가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어, 다른 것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순종하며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그 반복되는 피해 역사를 바라봅니다. 반역으로 왕권을 얻었지만 또 다른 반역이 일어나고 자신이 죽였던 사람들의 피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호소하고, 그리고 결국은 자신도 잔인하게 또 그 아들들이, 그 가문이 또 잔인하게 피해 복수의 대상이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어, 이런 가운데 백성들은 고통당하고 어, 힘이 없는 백성들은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그 집권자들의 어, 그 강압과 또 탈취와 또 이방 나라의 공격과 하나님을 떠난 지도자들로 인하여 모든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결국은 그 왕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오늘을 믿음으로 살고 우리가 작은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서 있는 곳에 작은 소명의 불빛을 밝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